저희 여기 포틀랜드고 내일이 Thanksgiving Black Friday여가지고 오늘 다 문을 닫는다고 하더라고요. Thanksgiving Day여가지고. 그래서 할 게 없습니다. 포틀랜드 있는 거 다 문 닫아가지고 이건 당연히 예상을 못했죠. 저희가 오늘 나이키 여기 매장 큰 거 있다 해서 나이키 매장도 가고 서점도 큰 게 있어서 서점도 가고 하려 했는데 다 문을 닫아버렸네. 그래서 여기 근처에 폭포가 있다 해서 폭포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 폭포까지는 30분 정도 걸립니다. 폭포에 가기 전에 여기 도너츠 맛집이 있다 해서 도너츠 맛있는 데가 있어서 도너츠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밀리는 거였어?
뭐가? 와, 사람 많네. <laughs> 오케이.
He's really friendly.
물릴 뻔. How much is it for each donut?
So it's gonna vary depending on the donut. If you have any specific questions, I could just put it in and then it'll show up like down there in front of you.
Ah, okay.
Okay.
Can I have this one? Dirt?
The dirt?
Yeah. And thank you.
Have a good one.
Yeah, you too. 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오, 내가 봤을 때 쏘가리 살아.
Hey, hey.
<laughs> 와, 진짜 맑다.
가만히, 가만히.
어?
물살 네.
내려가 볼까? 물이 진짜 맑아. 대박이야. 산 쪽에 오니까 공기가 되게 좋다. 숨 쉬어봐. 와, 물 쪽에 오니까 차가워. 물 진짜 개차가워. 여름에 가서 맞았는데 차가웠는데. 아니 이거
날라오는 거야?
와, 나무가 다 이렇게 돼 있어. 계속 물이 날라오니까. 와, 대박이다. 저희는 이렇게 등산을 하고 있어요. 등산이 아니라 이 정도는 뭐 산책이죠. 미쳤다.
소리가 달라.
그니까.
여기 머리 있으면 머리가 다 젖네. 사람들 머리 다 젖었어.
그래가지고
아닌가? 머리 뭐 받은 건가?
마포 가는 것 같긴.
야, 물 너무 많이 튀긴다.
아니, 가던
아, 내 패딩 다 젖었어. 이게 무슨 강인지 알아?
어?
무슨 강인지 알아?
대왕가 콜럼버스.
콜롬비아 강. 왜?
어?
콜롬비아 강. 와, 뒤에 봐. 와, 경치는 진짜 좋다. 밥 먹었으면 좀 위에까지 올라갔는데 밥을 안 먹었어.
이제 물 땄어.
저희 다 못 올라가고 반 정도만 올라가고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등산이 제일 짜증나는 게 뭔지 알아?
돌아가는.
올라갔던 길을 다시 내려가야 된다는 게 너무 짜증나. 등산도 아니지만 등산이 원래 그래. 왜 좋아하는 거야 사람들? 와, 올라갈 때 그 성취감 때문에 가는 건가?
힘만.
와, 와, 도너츠가 너무 커. 베이컨 올라간 도넛도 있던데. 저희는 지금 폭포 보고 여기 그냥 그 포틀랜드 돌아다니려다가 이게 H마트, 한인마트 있다고 해가지고 또 한인마트에 왔습니다. 저희 아침에 먹은 게 도넛밖에 없어가지고 뭐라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국 사람 많아가지고 한국말 안 하겠습니다.
와, 냉동이 아니야.
그니까 와, 뭐야. 김밥을 팔아.
똑같네, 가격은.
유타에는 왜 이런 마트가 없는지. 다 있어 있을 거 진짜. 아, 맛있겠다. 외국인이 어떻게 김밥을 싸고 있지? 여기 그게 있어. 그 순두부 파는데.
안 하구나, 거의.
오늘 다 쉬나봐. 육개장? 소공동 두부.
청담 가자. 육개장 먹으러 가자.
정답?
육개장 안 파?
H마트 또 왔어.
Thank you. That's rice.
응?
Rice.
지금 밥 다 먹고 지금 여기 다운타운에 아무리 Thanksgiving이어도 하는 데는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있는지 한번. 밥 진짜 맛없었어. 불고기 너무 퍽퍽하고 잡채도 그냥 무슨 밥도 떡입니다. 다운타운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도시라고 하기에는 너무 사람이 없다. 세포라 열었네. 연 거야? 아니면 불 막힌 거야? 스벅은 열었습니다. 스벅은 쉬는 날에도 연다. 나이키는 닫았다.
말해야지.
불만 켜놨다 나이키는. 무지도 있어. 근데 무지 역시 닫았다. 오늘 무슨 날인지 모르겠는데 닫았다 다. 연 곳이 아무것도 없어. 왜? 저희가 지금 뭐라도 하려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진짜 서브웨이도 닫고
유타 갔다 왔어 이제.
아예 다 닫았습니다. 진짜 전부 다. 아 진짜 이럴 수가 있나? 그래도 호텔에 누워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사람들도 거의 없어.
저집
저 요트 있는 데 가보자. 오.
허리 쭉 펴고 뛰래. <laughs> 나는 어릴 때 허리 쭉 펴라고 엄마가 그렇게 말해가지고 그냥 뛸 때도 허리를 쭉 펴.
항상 와 정말 포틀랜드 오지 마세요. <laughs> 와, 여기가 겁이다. 콜롬비아 강, 콜롬비아 리버. 놀랍게도 비둘기가 아닌 갈매기.
왜 저렇게 징그럽게 생겼어?
펭귄을 축소시킨 것 같아.
펭귄은 귀엽지. 얘는. 오씨. <gasps> 야, 진짜 크다 얘.
밟아봐.
그니까.
네가 해줄랬어.
뭐야, 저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임마?
뭐 갖다 주려고 그래. 내 손이 없어서 불쌍하다.
왜?
뭐 주워 먹지 못해. 입으로 뽑고.
날잖아 그 대신. <laughs>
꿈에서 이미 쇼핑했어.
한번 쇼핑했다고?
꿈에서 존나 뛰어다니는
대단하다 진짜.
다 여기 와 있는 거야.
배고파서 도넛 딱 열어봤는데 못 먹겠다.
어. 배고프긴 해 근데 진짜.
저 어떻게 먹어?
진짜 딱 지금 간단하게 딱. 아, 도너츠 아니야 진짜. 5시 17분. 아울렛 6시부터 오픈한다 해가지고 지금 일찍 일어났습니다. 이럴 땐 눈이 잘 떠져. 여기는 우드번 아울렛. 아, 나이키 미쳤는데? 아, 잠깐만. 너무 많다.
여기까지 가?
아, 진짜 이거 포기해야 되나? 와, 이렇게 사람들 일찍 왔다고? 지금 나이키에 서 있긴 한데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7시인데 아직도 못 들어갔어. 드디어 들어가! 와, 씨.
보자.
멋있어. 씨.
가만히 둘러보고.
야, 원래 가격이랑 똑같잖아. 누가 세일한데. 원래 맨날 아울렛 갔을 때 그 가격이야, 그 가격. 아무것도 안 샀습니다. 아, 진짜 뭐라도 살 줄 알았는데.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휴지가 끈적거려요.
난 왜 까만색을, 아, 나 왜 이걸 산 거야?
휴지가 끈적거려. 하나 더 있잖아.
응?
하나 더 없어?
와, 진짜 일찍 죽겠다 이런 거 먹으면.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그 맛입니다. 지금 호텔 체크아웃하고 이제 어제 문 다 닫아가지고 못 둘러봐가지고 포틀랜드 시내 좀 둘러보고 이제 다른 도시로 이동해 가려고 합니다. 와, 차 봐. 벤츠. 오, 멋있어.
오늘도 사람이 없네. 줄 왜 서 있어?
뭔지 모르겠더만 사람이 더럽게 많은 것도 보면 나이키인지 않을까.
나이키 매장이네. 아, 나이키 매장이네. 나이키 매장 갈라 했는데 나이키 줄 봐. 절대 못 가. 지금 무지를 갈 겁니다. 무지. 무지는 싼 거 있어. 무지에서 이거 살려고요. 하하. 제 친구랑 하나씩 삽니다. 무지 좋아요. <laughs> 되게 약간 한국의 교보문고. 엄청 크네.
<laughs> 세일 뭐 이런 소리가 하나도 없네.
파타고니아는 세일 안 해도 많이 사니까 사람들. 와, 이거 이쁜데? 근데 가격이 20만원. 쳐다도 보지 마 이런 거. 으휴, 씨. 파타고니아 너무 비싸. 저희는 이제 쇼핑 끝내고 밥 먹으러 가려고요. Can I have order?
You all ready, guys? All right, what are you having?
Can you have a chicken and waffle? Two.
How many pieces of chicken? Two pieces?
Yeah.
옆에 하는 거 볼 거.
역시 치킨 한국. 와.
팀인 줄 알겠지.
처음엔 진짜 맛있었는데 치킨이 어?
뭐야, 2,000장 다 뛰었어. 2,000장 다 뛰었어.
나도 살짝 뛰었어. 치킨이 되게 맛있는데 역시 한국 치킨은 한국이다. BBQ로 만들었으면 진짜 맛있었을 듯. 저희는 이제 코스트코에서 기름 넣고 또 7시간 정도 운전해서 다른 동네로 이동을 할 겁니다.
현재 시간은 4시 12분입니다. 지금 한 3시간 반 정도 달렸고 2시간 반 정도 남았어요. 벌써 어두워졌어. 노을 봐. 현재 시간은 7시 42분. 여기 도착했습니다. 지금 세 번째 도전인데요. 진짜 여기에는 세일하는 상품이 있기를.
본 매장은 안 조지고.
나이키 또 왔습니다. 여기 또 나이키 매장이 있더라고요. 그럼 또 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이키는 진짜 안 되겠다. 세일 안 해.
내가 쳤다.
오늘 블랙 프라이데이인데 안 해. 아, 나 이거 그러면 나 이거 진짜 매워. 와, 맛있어.
안 어울려.
응? 와, 맛있다. 두 번째. 한국으로 따지면 한 상하이 버거 느낌. 지금 밥 다 먹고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호텔에서 쉬고 지금 밤 어차피 한 8시 넘어가지고. 진짜 좋네. 와, 식탁도 있어. 너무 좋다. 지금 10시 16분이고요. 지금 여기 아침에 뭐 먹을 게 있다 해가지고 조식 같은 게 있대요. 그래서 한번 나가보고 있습니다. 끝났네. 끝났어. 아, 뭐야, 조식이 있네. 조식을 못 먹었다.
It's just, I have some muffins. There's,
Can I have a two muffin?
yeah. Do you want a yogurt?
Oh yeah, please.
김치찌개가 너무 먹고 싶어. 지금까지 여행하는 동안 한식을 아예 못 먹었어요. 불고기 먹긴 했는데 한식 느낌이 아닙니다. 지금 5시간 걸리는데 여기서 그냥 지금 안 둘러보고 그냥 바로 출발할 것 같아가지고 영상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이게 먹고 싶었거든.
아따, 맛있겠노.
여행하는 동안 그걸 못 먹었어.
뭐? 한식?
진짜 아예.
아, 빵 하나 넣을 거야.
진짜 계속 밀가루만 먹었어.
나베 맞음. 어우, 어우, 기가 막힌데?
확실히 리액션이 좋잖아. 뭐 뇌물이야? 뭐?
내 건 일단 한번 있거든. 와. 야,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아,
야, 동재 이거 너가 끓인 거야?
아니?
그러면 자동으로 끓여진 거야?
내가 다 편집돼 그런 거.
어.
내 멘트까지만 딱 자르면.
Kisses, do you ever send a full stop? Do you know where the wild things go? They go along to take your honey. Way down how we build our breakfast down and say my love, my love, love, love.